석주명. 평양의 넉넉한 가정에서 자라 남부러울 것이 없던 주명은 소문난 말썽꾸러기였어요. 열세 살이 되던 해 석주명은 보통 학교를 졸업하고 개성의 송도고보에 가서 공부하게 되었어요. 개성에 가서도 처음에는 친구들과 어울려 놀러 다니느라 학교 공부는 뒷전이었죠. 특히 기타를 치며 노래 부르는 것을 너무 좋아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겨울이었어요. 석주명은 방학 때 신나게 놀기로 생활 계획표를 짰어요. 그런데 방학날 성적표를 받은 석주명은 깜짝 놀랐어요.
뭐야? 내가 꼴찌라고?
낙제한 과목도 여러 개나 있었어요.
아이, 창피해. 이게 무슨 망신이람?
석주명은 얼굴이 빨개져서 어쩔 줄 몰랐어요. 그날 석주명은 마음을 단단히 고쳐먹었어요.
창피하게 낙제가 뭐야. 공부를 해야지.
방학을 하자 친구들은 모두 고향집으로 내려갔어요. 그렇지만 석주명은 하숙집에 남아서 공부만 했어요. 친구들이 놀자고 찾아와도 열심히 공부만 했어요. 그러자 그는 금방 공부 잘하는 학생이 되었어요. 석주명이 다니는 학교는 윤치호 선생님이 세운 학교예요. 윤치호 선생님은 신식 공부를 한 분이지요. 어느 날 윤치호 선생님이 석주명에게 말했어요.
주명아, 너 일본 가서 공부하고 오렴.
일본에 유학을 가라고요?
그래, 신식 공부를 많이 하고 와. 그래서 우리나라를 위해 일하란 말이다.
네, 선생님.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석주명은 학교를 졸업하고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갔어요. 석주명은 일본의 유명한 농림학교에 들어갔어요.
석주명은 생물 시간을 좋아했어요. 특히 나비를 채집할 때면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다른 학생들은 한나절이 지나도록 빈손인 채로 왔지만 석주명만은 채집한 나비를 싼 삼각지를 백여 장씩이나 꺼내놓았어요.
참 잘했어, 석주명 군. 아주 훌륭해.
일본인 선생님은 석주명을 칭찬하며 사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선생님이 석주명을 불렀어요.
자네, 조선의 나비에 대해 연구해 볼 생각 없나?
나비요?
그래, 자네가 한번 그 일을 해보게. 지금까지 조선의 나비에 대해 조사한 자료들이 별로 없어. 자네라면 잘 해낼 거야.
네, 선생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석주명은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 자기가 다니던 학교의 선생님이 되었어요. 그는 틈만 나면 포충망을 들고 나비를 잡으러 다녔어요. 학생들에게도 나비 얘기를 많이 들려주었어요. 학생들이 나비에 대해 물으면 무엇이든 척척 대답했지요. 우리 선생님은 나비 박사야.
그래, 나비라면 모르시는 게 없으셔.
석주명은 학생들에게 나비 채집 숙제를 냈어요. 덕분에 학생들은 늘 나비를 잡으러 뛰어다녀야 했지요. 석주명은 방학 때면 전국 각지를 누비고 다녔어요.
나비를 잡아 무엇에 쓰려고 그러?
사람들이 물으면 석주명은 빙긋이 웃기만 했어요.
그 공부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무얼 하려고 저럴까 몰라? 점잖은 선생님이 나비를 잡느라 설쳐대다니.
석주명의 마음을 알 리 없는 사람들은 이러쿵저러쿵 수군거렸어요. 어느 날 혼자 지리산으로 나비 채집을 나갔어요. 산속을 헤매던 석주명 앞으로 나비 한 마리가 나풀나풀 날아갔어요.
엉? 저건 처음 보는 나비다.
석주명은 정신없이 그 나비를 뒤쫓아갔어요. 나비는 약을 올리듯 앉았다 쉬었다 하며 요리조리 날아갔어요.
석주명은 미끄러지고 넘어지며 나비를 뒤쫓았어요. 그 바람에 여기저기 시퍼렇게 멍이 들었지요. 세 시간이 넘게 뒤쫓은 끝에 석주명은 마침내 그 나비를 잡았어요.
이건 처음 보는 거야. 곤충 도감에도 없어. 이 나비 이름을 지리산 팔랑나비라고 지어야지.
지리산 팔랑나비는 이렇게 해서 아름다운 우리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석주명은 채집해온 나비들을 종류별로 나누어 학교 박물관에 잘 정리해 전시했어요. 학생들이 채집해온 나비들도 전시했어요.
나비 구경하러 갑시다. 학교에 가면 별의별 나비들을 다 구경할 수 있대요.
사람들이 나비를 구경하러 몰려들었어요. 외국의 유명한 사람들도 와서 구경을 했지요. 그때까지 나비학자들은 모양이 약간만 달라도 다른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나 석주명은 수십만 마리의 나비들을 하나하나 비교해가며 그 특징별로 나누었어요.
이것과 저것은 종류가 같은 나비야. 모양과 무늬가 약간 다르지만 그건 사는 곳이 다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름을 다르게 붙이면 안 되지.
석주명은 학자들의 나비 분류 방식이 잘못되었음을 밝혀냈지요. 석주명의 나비 표본들이 외국에 소개되었어요.
이렇게 훌륭한 나비 학자가 조선에 있다니.
석주명이 발표한 글을 보고 영국에서 요청이 왔어요.
석주명 선생님, 조선의 나비에 대해 책을 써주십시오.
우리 아들이 장한 일을 하게 되었구나.
석주명의 어머니는 기뻐 어쩔 줄 몰랐어요. 석주명은 밤낮 없이 연구를 해서 조선의 나비 총목록이라는 책을 완성해냈어요. 이제 석주명은 세계적인 나비학자가 되었어요. 어느 날 그는 생각했어요.
제주도에 가서 나비에 대해 연구해야겠어. 제주도는 섬이라 육지에 없는 특이한 나비들이 많을 거야.
그는 학교 선생님을 그만두고 제주도로 갔어요. 석주명은 제주도의 나비는 물론 제주도 사투리에 대해서도 연구했어요.
우리말에 대한 그의 실력은 나비 이름에도 나타났어요. 굴뚝 속처럼 까만 굴뚝나비, 봄에 나왔다 금방 사라지는 봄처녀 나비, 숲을 알락 팔락나비 등등 석주명이 붙여준 나비 이름들은 곱기도 하지요. 천구백오십 년 공산군이 탱크를 몰고 쳐들어왔어요. 공산군이 총을 겨누자 석주명이 소리쳤어요.
이놈들아! 나는 나비밖에 모르는 사람이다!
뭐야? 이런 반동 같으니 이자 죽여라!
석주명은 어이없게도 공산당의 총에 맞아 죽었어요. 전국을 걸어다니며 칠십오만여 마리의 나비를 채집하며 연구했던 우리의 훌륭한 나비박사 석주명. 세계의 이름을 떨친 위대한 이름 석주명 세 글자는 앞으로도 길이 길이 빛날 것입니다.